손을 발 앞에잖아. 다리 피면 안 돼. 다리 모아야 돼.
네.
딱 모으면서 일어나야 돼. 피면은 다리에 충격이 올 수가 있어.
네.
시험 볼 때는 뭐 피라고 했지만은 저번에 이거 했잖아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근데 팔에 부담이 오잖아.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목깃이 잡을 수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. 괜찮아?
네.
좋아. 자, 이렇게 가서 통째로 확 들어 올려도 돼. 근데 이제 방금 하려고 한 거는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쫙 하면은 쭉 다리 구부려. 밑에서 들어 올려야 돼. 들어 올려. 지금 이쪽 다리 빠졌잖아. 주저앉아 더. 그래서 들어 올려. 내 골반 이렇게 들어 올려. 이 다리 집어넣어야 돼. 11자. 주저앉아. 잠깐만. 아니. 쑥. 11자. 툭. 잡아 당기면서 쑥. 쑥. 자.
어, 네.
손목을 잡아. 반대손. 조금 위에 잡아. 잡아 당기면서 발 이쪽으로 들어오고 더 들어와. 돌아. 돌면서 약간 낮춰. 낮춰서 팔이 뛰어야지.
어,
뛰어서 들어 올려. 맞아, 맞기는. 자, 팔 끼면서, 팔 먼저 끼면서.
아, 이렇게.
한 번 더. 골반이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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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, 어? 촥, 촥, 허이, 허이. 이 상태로 당겨. 시작. 허이. 다리 구부려. 둘. 다리 구부려. 허이. 셋. 이렇게 여기서 좀 당겨줘야 돼. 넷, 다섯. 어깨 위에 여섯, 일곱. 다리 구부려. 여덟. 골반 딱 올려. 아홉, 열. 왼발 들어와서, 자, 밑에서 앉아가지고, 잠깐만, 다리 조금 앞으로 <clears throat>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쑥 올려. 쭉.
더, 아니, 그렇게 여기까지 들어오면 안 돼. 딱 11자. 당겨. 쭉. 팔을 당겨야 돼, 팔을. 팔을 잡아 당겨. 쭉. 더 훅 잡아당겨. 왼쪽 다리까지 확 잡아당겨. 쑥! 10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둘, 넷, 다섯. 확 잡아당겨. 이걸 못하면 못 넘기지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간다. 여기서 꽝 쳐야 돼. 자, 이거 아프면 안 돼. 자, 잠깐만, 잠깐만.
아,
이쪽에 돌아. 탕, 탕. 엉덩이가 이쪽으로 여기까지 와서 천천히, 잠깐만. 이때 이제 쑥 돌아, 일로 쑥 돌아야 돼. 돌아. 아이, 잠깐만. 엉덩이 빠졌잖아. 이렇게 넘기는 건 따로 있어. 시작. 아니, 감아쳐야지. 쭉 돌아. 걸어. 걸고 발 이쪽 오른쪽. 내 발 앞에. 이렇게 하고, 자, 맞춰서 확 잡아당기면서 넘겨. 자, 앉아서 일어납니다. 들어. 시작. 아, 이쪽에서 이쪽 어깨까지 쑥 들어가서 확! 쳐야 돼. 쑥 돌아와서, 자, 그래서 원을 만들어서 휙 돌려, 이건 아니야. 휙 돌려. 훅, 훅, 그렇지.